어이, 어워. 또 덤벼봐. 끝까지 상대해주마. 뭐, 질 수도 있지. 내 눈에 걸리기만 해봐. 복수의 시간이다. 약해 빠졌군. <laughs> 검도 수업 시간이네. 없애버려. 호응 좀. 죽어! 백골파 출동! 다음은 어떤 녀석이냐? 죽고 싶으면 말만 해. 저 세상으로 보내줄 테니까. 빌어봐. 봐줄지도 모르니까. 뭐야, 나랑 검술이라도 겨뤄보고 싶나? 내가 절벽인데 뭐 보태준 거 있어? 야, 죽고 싶냐? 네 지팡이 입 좀 다물라고 해. 토막 내버리기 전에! 어이, 성냥대가리. 또 맞고 싶어서 근질거리나 보지? 너희 둘만 보면 몸이 근질근질하단 말이지. 왜? 불만 있어? 성냥대가리 덤벼라! 제대로 좀 싸워보라고, 성냥대가리! 어이, 어워, 구경이나 하라고. 오늘부터 내가 네 보스다.